안녕하세요, 섬썸이에요. 오늘은 갈치 낚시라로 텐야낚시를 오늘 할 거거든요. 제주 북쪽으로 해야 되나? 제주 공항 쪽 있죠? 위쪽으로 많이 잡힌다 해서 그쪽에 있는 낚시배를 타고 나가고 있어요.
포인트에 도착했는데요. 낚싯대는 두 대를 세팅했어요. 거치용으로 쓸 베이트 릴대하고요. 그 다음에 캐스팅용으로 쓸 스피닝 릴대, 이렇게 두 대로 세팅했어요. 텐야는 30호로 준비를 했습니다.
이제 좀 해가 떨어졌거든요. 해가 떨고 이제 집어를 켰어. 본격적으로 갈치 낚시를 해볼게요. 이거는 하나로드 마트에서 산 등심이거든요. 등심으로 여기 선장님이 미끼 주시긴 하는데 냄새가 나서 냄새 안 나는 등심으로 좀 잘라서 쓰도록 하고요. 일단 갈치가 잡히면 갈치를 잘라서 미끼로 쓰도록 할게요. 자, 거치형도 다 세팅됐어요. 이거는 30호짜리 텐야거든요. 텐야에다 이렇게 케미까지 끼워서 바로 낚시를 시작해 주도록 할게요. 수심 한 30 정도? 30 정도에 맞추고 거치를 해보도록 할게요. 좋았어요. 수심을 30m에 맞춰뒀거든요. 뭐 입질이 없거나 하면 조금씩 수심을 내리던가 올리던가 하면서 조절해 볼게요. 여기 짜파게티를 주시네요. 짜파게티를 거치해두고 보면서 먹어도 될 것 같아요. 맛있어요. <laughs> 아, 이거 밥 먹고 있는데 물었어요. 국물 좀 쓰긴 한데 헤헤헤, 갈치네요. 사이즈는 한 3.5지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좋아요. 텐야로도 잘 잡히네요. 이 캐스팅도 30m를 기준으로 해서 한번 낚시를 시작해 볼게요. 물고 있어요, 물고 있어요. 이게 생각보다 거치가 잘 잡는데요, 생각보다. 맙소사. 한치가 잡혔어요. 와, 대박. <laughs> 한치가 잡혀요, 텐야에. 그죠? 엄청나게 크게 힘을 쓰는데요? 갈치인가요? 힘을 좀 써요. 갈치네요. <laughs> 올라와서 떨어뜨려 버렸네요. 아, 아쉽다, 아쉽다. 조금 이제 지배가 됐나봐요. 입질이 계속 들어오긴 하거든요. 현재 시간이 8시 11분이에요. 그래도 오늘 그래도 먹을 만치는 잡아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어허, 물었어요. 갈치. 갈치였어, 갈치. 예. <laughs> 사이즈 괜찮아요. 이건 사지는 되겠어요. 괜찮네요. 이건 사지예요, 사지. 돼지고기도 오래 썼더니 다 녹았어요. 아까 잡은 갈치 꼬리를 여기다 연결해서 낚시해 주도록 할게요. 자, 예쁘게 갈치 꼬리를 달아줬어요. 확실히 갈치 꼬리를 달아줘야지 이게 꼬리가 나풀거리면서 갈치 <laughs> 입질을 많이 받을 수가 있더라고요.
뭐죠? 좀 사이즈가 좀 큰 것 같은데요? 아니 이거는 아니 한치가 잡혀요 자꾸. 대박 웃기네요. 에기로는 한치가 안 잡히고 텐야로 한치가 잡히고 있어요. 텐야로 오징어도 잡히는 거 오늘 처음 알았네요. 다음에 한치 시즌에 진짜 텐야도 하나 준비해 나가봐야겠어요. <laughs> 에기보다 텐야를 더 잘 물 수가 있어요. 난리 블루스를 치고 있었어요. 갈치입니다. 정확히 30m에 또 왔었습니다. 좋아요. 갈치 씨알이 좋네요. 거의 3.5지 다 이상만 올라와요. 좋네요. 이거는 한 4지 되겠어요. 맞아요. 물릴까봐. <laughs> 저 사지네요, 사지. 이거 또 물었어요. 편하게 이렇게 두 개 다 거치해서 하다가요. 입질이 좀 뜸하고 하면은 거치해도 잘 안 나오고 하면 그때 이제 액션을 좀, 텐야를 액션을 좀 주도록 할게요. 좋아, 입질했어요. 사이즈 괜찮은 것 같아요. 3지 이상은 되는 것 같아요. 아니, 3지가 아니라 오징어네요, 오징어. 한 마리 한 마리 해서요. 아니, 오징어. 아니, 이게 뭐야. 나오라는 갈치는 나오고 오징어가 잡히고 있어요. 야, 사이즈 엄청 커요. <laughs> 와, 고등어 보세요. 고등어 떼가 들어왔어요. 와, 장관이네요, 장관. 드디어 한 마리 잡았네요. 이건 올라와서 빠지지 않겠죠? 갈치 잡으라는데 계속 오징어 잡혀요. 박는 게 갈치 같거든요? <laughs> 아니, 왜 오징어만 잡히지? 아니, 진짜 이상한 게요. 아까 돼지고기 썼을 때는 갈치도 잘 잡혔거든요? 갈치 미끼로 바뀌고 나서는 오징어만 잡혀요. 아, 돼지고기를 좀 더 챙겨올 걸 그랬어요. 내만 갈치만 생각했더니 내만 갈치가 또 틀리네요. 이왕 이렇게 된 거 탐욕의 채비를 만들어야겠어요. 미끼로 쓸 갈치꼬리가 필요한데 갈치가 한 마리 좀 올라와줬으면 좋을 것 같아요. 역시 오징어입니다. 아, 이게 말이 됩니까, 여러분? 저녁은 여기는 오늘 잡은 갈치로 만들었거든요. 만들어 주시더라고요. 갈치구이 그리고 갈치탕이에요. 갈치구이 잘 만드시네요. 맛있어요. 이건 갈치탕이거든요. 좀 비릴 것 같은데? <laughs> 좀 비려 보이는데? 이건 제 타입이 아니에요. <laughs> 이것도 갈치가 아니겠죠? <laughs> 아니, 이건 대포한치인데요, 대포한치. 와우. 이야, 이건 엄청 크네요. 제가 이번 제주에서 잡은 것 중에 잡은 한치 중에 제일 커요.
탐욕의 채비를 완성했습니다. 탐욕의 채비예요. 탐욕 끝판왕. 밑에는 텐야고요. 중간에는 이렇게 삼봉에 두 개를 달았어요. 갈치가 지금 오징어를 두 개 다 두 마리를 잡겠다는 지금 속셈이에요. 탐욕의 채비에 지금 입질이 오고 있어요. 뭘까요? 뭔가 물게 했거든요? 오징어일까요? 갈치일까요? 아니, <laughs> 상거리. <laughs> 오징어 겁나 잘 잡히는데요, 오늘. 이번에도 탐욕의 채비에서 입질 왔는데요. 드디어 <laughs> 갈치도 잡았어요. 근데 이 무게감이 이게 아무래도 오징어 같은데요? <laughs> 뭐 치거나 그러지 않는 거 보니까 오징어 같아요, 오징어. 네, <laughs> 사이즈 좋아요. 스피닝도 욕망의 채비로 업그레이드 해줬어요. 탐욕의 채비에 물었어요. 무슨, 이거는 오징어 같아요. 이렇게 힘있게 올라오는 것은 보통 오징어나 한치더라고요. 예, <laughs> 오징어네요, 오징어. 이 채비 괜찮은데요? 제주도가 지금 시즌이 오징어랑 갈치, 한치 같이 나오니까 접목시켜서 하는 것도 나쁘지 않네요. 갈치 같아요. 갈치 아닌가? 이거는 입질하는 건 뭔가 갈치 같았거든요. 근데 이렇게 힘있게 올라오는 거 보면 오징어나 한치 같아요. 사이즈 한치네요. 한치인가? 아, 오징어네요, 오징어. 10m에서 입질은 계속 와요. 오호, 입질이 시원시원하게 오는데요? 네, 이것도 오징어네요. 갈치하러 와서 오징어를 더 많이 잡는데요. 오징어 한치를요. 근데 오늘 잡히라는 갈치는 안 잡히고 <laughs> 오징어류만 겁나게 잘 잡히는데요. 아, 좋아, 좋아. 뭐라도 잡을 수 있다는 게 어디입니까? 예, 이건 오징어네요. <laughs> 사이즈 좋아요. 스피닝 욕망의 채비도 한 마리 잡았습니다. 이것도 오징어 같아요. 아, 당했습니다. 얘는 한치네요. 한치가 텐야를 물고 왔어요. <laughs> 돼지고기 달았을 때는 갈치가 잘 잡혔거든요. 갈치를 다니까 갈치가 잘 안 잡혀요. <laughs> 다음에 올 때는 돼지고기를 좀 더 많이 챙겨와야 될 것 같아요. 이건 갈치 같아요. <laughs> 힘없이 올라오는 거니까 딱 보니까 갈치네요, 갈치. 그렇죠? 갈치죠? <laughs> 이번엔 갈치가 나왔어요. 좋아요, 좋아. 바로 봐왔어요.
아, 왼쪽 것도 물었어요. 에기에 물려왔어요. <laughs> 드디어 갈치 말고 다른 미끼를 얻었습니다. 이걸 써서 미끼를 해보도록 할게요. 삼치 미끼 잘 타요. 저 갈치 미끼 쓰니까 <laughs> 갈치가 잘 안 잡혀요. 예, 미끼 드디어 공급받았습니다. 미끼 개 대박이에요. <laughs> 아주 튼실합니다. 막 치질 않은 거 보니까 오징어 같아요. 예, 오징어 아니네요. 갈치네, 갈치. 예. 이야, 갈치 사이즈 좋아요. 사지네요, 사지. 이런 거 구워 먹으면 기똥차게 맛있죠. 삼치로 업그레이드 했더니 바로 물었어요. 아, 힘들다, 힘들어요. <laughs> 아, 무게감이 장난이 아닌데요. 와, 이거 <laughs> 대왕 한치네요. 대왕 한치. 아, 이것도 난리 났어요. 이제, 와, 이거, 오징어 세 마리인데. <laughs> 미쳤다. 와, 진짜, 오징어 사이즈 미쳤다. <laughs> 그래. 이거 갈치예요, 갈치예요, 갈치예요. 어허, 어허. 막 차는 게, 드랙을 차는 게요. 갈치예요, 갈치. 옆에 것도 물었다. 짠, 맞죠? 갈치예요, 갈치. 예. 이거는 오지네요, 오지. 오지예요, 오지. 아, 이번에도 오징어 같아요. 그래도 좋네요. 오징어랑 갈치를 한 번에 잡을 수 있어서. 네, 그렇습니다. 한치네요, 한치. <laughs> 예. 물었습니다. 역시 액션을 주는 게 더 잘 물긴 해요. <laughs> 무거워, 무거워. <laughs> 이건 갈치예요, 갈치. 아, 사이즈 좋아요. 확실히요, 갈치는 액션에, 텐야 액션에 더 잘 물긴 하네요. 그냥 놔두면은, 그냥 거치형으로는 텐야에 잘 물진 않아요. 이렇게 올렸다 내렸다 하는 액션에 갈치가 입질을 잘하네요. 이거는 갈치 같아요, 갈치. 이건 조금 작네요. 한 3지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오늘 잡은 것 중에 제일 작은 사이즈예요. 사이즈 좀 되는 것 같아요. 사이즈 좋아요. 사지네요, 사지. 예. 확실히 텐야의 폴링 액션에 갈치가 잘 물어요. 역시, 역시, 역시요. 액션을 줘야 돼요, 갈치는. 깊은 바다에서 하는 텐야에 조금 이제 적응될 것 같아요. 처음 해보는 깊은 바다 낚시라. 됐어요. 바로 물었습니다.
아, 이거 들어왔는데. 됐어요. 먼저 스피닝 먼저 올릴게요. 아, 이거 한치. 얘는 한치입니다. 그래도 아직 왼쪽 거 달려있네요. 애도 오징어 같아요, 오징어. 역시 오징어네요. 예, 쌍거리, 쌍거리. 와. 역시 액션을 주니까 잘 잡히긴 해요. 귀찮아서 그렇지. 좋아, 좋아. 오징어예요, 오징어. 오늘은 제가 보기에는 갈치보다 오징어가 많아요, 오징어가. 그래도 저는 사실 갈치보다 오징어를 더 좋아하긴 해요. <laughs> 이야, 이번에도 쌍거리입니다, 쌍거리. 좋아요, 쌍거리. 예. 이번 낚시는 꽤 성공적이었어요. 딱 그 정도 맛있는 딱 좋은 사이즈가 제가 잡아보니까 10마리더라. 11마리 잡았어요. 11마리 잡았고요. 오징어는 총 세보니까 47마리 잡았더라고요. 이 정도면 저는 조금 갈치는 많이 못 잡긴 했지만 오징어를 많이 잡아서 만족한 낚시였어요. 오징어하고 갈치로 맛있게 한번 요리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오징어 사이즈 보나요? 와, 진짜 너무 커요. 오징어도 있고 한치도 잡혔는데 사이즈가 다 이런 대포급이었어요. 오징어는 제가 보기에 손질도 편하고 맛도 좋고 최고인 것 같아요. 갈치도 그냥 갈치 손질 제일 쉬워요. 머리랑 내장만 자르고 이렇게 그냥 토막만 내면 되거든요. 갈치구이, 이거 맛이 없을 수가 없어요. 여기다가 이거는 숙회는 어차피 회를 먹을 거니까요. 숙회 대신 여기다가 오징어 짬뽕 라면, 오징어 라면의 근본이죠. 오짬을 넣어서 오짬 라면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징어는 기가 생명이잖아요. 한 마리는 회를 떠서 먹도록 할게요. 갈치구이도 기가 막히게 됐어요. 오짬, 이게 진정한 오징어 짬뽕 라면이죠. 오짬도 완성됐습니다. 진짜 푸짐하게 한상 완성됐네요. 오징어 짬뽕 라면에 갈치구이 그리고 오징어 회예요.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솔직히 맛이 없을 수가 없어요. 오징어 회의 핵심 이거죠. 귀때기죠. 아삭아삭하니 너무 달달한데요. 식감도 좋고. 아, 이건 안 돼요. 이건 한잔 하겠습니다. 이번 갈치낚시 조금 고민했었거든요. 새벽에 비가 온다 해가지고 근데 운이 너무 따라줬던 게, 아니 딱 끝날 때 돼서 비가 오더라고요. 그래서 다행히 젖지 않고 무사히 낚시를 끝날 수 있었어요. 내막 낚시나 한 10m에서 한 20m 사이에 이런 낮은 수심의 갈치 낚시만 해봤거든요. 이번에 낚시한 수심이 90m였어요. 그러다 보니까 깊은 수심에서 낚시한 갈치 낚시는 또 처음이라 데이터가 없었거든요. 그래서 이번 하게 돼서 이번에 깊은 수심에서 갈치 낚시를 해보면서 좀 많은 걸 좀 느끼면서 배울 수 있었어요. 처음에 돼지고기로 할 때는 갈치가 잘 잡혔어요. 옆에 하시는 텐빈 두 대로 하시는 분이 있었거든요. 그분하고 비슷할 정도로 잡혔어요. 근데 이게 돼지고기가 떨어지고 갈치 미끼로 한 순간 <laughs> 갈치가 잘 안 잡혀요. 갈치가 잘 안 잡히고 한치랑 오징어만 <laughs> 겁나게 잡히더라고요. 그러면서 이제 제 생각에는 변태채비 있잖아요. 탐욕채비를 하겠습니다. <laughs> 탐욕채비를 하고 나서부터 이제 오징어와 이제 갈치를 이제 두 개를 노릴 수가 있어가지고 오히려 좋았어요. 오징어는 이렇게 한창 듬뿍 해가지고 먹어야죠. 얇게 잘라가지고. 죽입니다, 죽여. 근데 이제 제주도로 다들 많이 갈치 낚시 하러 오실 거예요. 근데 이번 해가 윤달이라 그러더라고요. 지금이 9월달이지만 실질적으로는 8월달 바다 상황이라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또 한창 오징어나 한치가 나올 시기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갈치 낚시로 오실 때 꼭 삼봉행이나 에기 몇 개를 가져와서 저처럼 이까 이제 삼봉을 이렇게 직결로 연결해 가지고는 보통 하는 한치 직결형 채비가 돼버리는 거예요. 그러면서 갈치도 잡고 한치도 오징어도 잡을 수 있는 이런 시즌이니까요. 이런 채비를 해보신 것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와, 미쳤다. 간도 안 했는데 짭조름하니, 와, 여기에 바로 밥을 딱 비벼서 먹으면, 이거 밥 두 공기는 뚝딱입니다, 이거. 그리고 텐야 같은 경우에 미끼는 아무래도 거기서 나오는 고등어나 삼치가 갈치가 잘 먹긴 해요. 특성상 삼치나 고등어 특성상 바닷물 몇 번 바닷물에 들어가게 되면은 살이 흐물흐물해지고 좀 녹기 시작해요. 자주 갈아줘야 돼요. 그게 너무 귀찮거든요. 그리고 텐야는 얼마나 커요. 크니까 미끼도 많이 들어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로 마트나 이런 데 가시면 돼지고기 등심 있어요. 그거 그냥 한 5,000원치 사면은 하루 종일 쓸 수 있는 양이 나오거든요. 그거 그냥 사서 하시는 게 제가 보기엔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베스트예요, 베스트. 이번 낚시는 참 만족스러워요. <laughs> 먹는 것도 너무 맛있고요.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 제주도에 살 수 있는 컨텐츠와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할게요. 그럼 다음에 만나요. 바이바이.